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남은 두 분은 총알 나갈 확률이 가차
뭐해?
맞죠, 맞죠.
확률.
아, 그럼 같이 배가 들어와, 삐부님이랑. 아, 그만 좀 약속 잡아, 너 좀! 야! <laughs> 죽고 싶어, 너? 아, 스트레스 받아, 너 때문에.
뭐야, 설마.
그만! 나 스피커폰 했어. 삐부님한테 인사해.
누구신데? 근데 미안하지만 오늘은 내가 같이 함께 하겠어. 뽑으면은 디코 오던가 해.
여, 여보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언니.
하요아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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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나 밥 먹어야 돼. 밥 먹고 오면 안 되죠?
<laughs> 언니!
저도 응, 응.
페녀님도 식사하신다고 여덟 시에 오신다 그러거든요?
오케이. 그러면은 멤버는 다 정해졌다. 진짜 의도치 않게 내가 삼십 퍼센트 생겼는걸? 그죠, 그죠.
<laughs> 삐부님이 언니한테 <laughs> 전력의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데요?
아니에요! 더 편하게 드시란 얘기였어요.
<laughs>
아니에요. 저 대신 맛있게 드셔주세요, 제발. 배그 키고. 어? Oh no, 배그 업데이트다. 음.
조금만 더 친했더라면.
큰일 났다. 우리 팀의 전력이 오늘 다 보여주는 그 정말 중요한 순간이잖아.
<laughs> 그 배그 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저, 저요? 제가 최근에 배그를 했었는데 세 시간 정도 했거든요. 근데
아,
네, 저 옆에서 잘 쫓아다닐게요. 오더 부탁드려요.
아. 아니죠. 일단은 처음 오더는 이제 삐부님이 하셔야죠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
저만, 저만 믿으세요.
오케이.
오케이.
전력의 삼십 퍼센트 확인 차원으로.
아, 그러면은 제가 자주 가는 집, 여기 솔직히 맛집인데, 저만의 맛집이거든요?
네네. 네. 네네네.
추천해드려요.
어디에요?
여기.
<laughs> 어, 어제 여기 리타가 가자고 했던 것 같은데.
여기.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.
삐부님은 나이가 방송에서 공개해요?
네, 공개했어요. 저 빠른 구호여서 스물다섯 살로.
아, 맞다. 서른 살이셨지?
어, 저 서른 아니에요. 자꾸 다들 진짜 서른, 아, 오케이.
언니 여기 사람 와요.
진지밖에. 정말 긴장되는군.
저 친구는 언니가 처리해주시는 건가요?
네. 저, 저만 믿으세요. 제가 배그를 안 한 지 좀 오래되긴 했지만, 그 친구들은 제가 오래 쉬고 온 줄 모르니까 그걸 이용해서 굉장히 당당하게.
맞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헤드셋이 혹시 들려,
소리가 다 들리나요? 아, 잠깐.
전달해서 들려준다고 해야 되나?
오케이, 오케이. 잠시만요. 이제 안 들릴 거예요. 괜찮죠?
지금은 안 들려.
맞아요. 지금 후원이 안 하거든요.
<laughs> 그건 좀 슬픈데?
<laughs> 맞아요. 오케이.
네, 저 친구를 잡아야 되잖아요, 저희가. 잡으러 갈 건가요? 아니면 어떻게 뺄 건가요? 오더해주세요.
일단은 저 오래 살고 싶어요.
네네.
이번에는 빼요.
<laughs> 네네.
약간, 네, 저 친구랑 싸우다 보면은 소리 소문 듣고, 아, 여기서 싸우는구나 하고 다시 또 한 명이 올 테고, 또 다른 친구들이 총소리 듣고, 아, 또 있구나 해가지고 또 쏘러 오고, 근데 우리의 그 아이템은 또 소지가, 소비가 되고, 이제 <laughs> 그러다가 망하고.
아. <laughs> 아, 그러네. 그냥 앞장서 주세요.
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
네.
아, 앞장이요?
아, 네.
<laughs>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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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디야? 어디야?
저 산 위에, 산 위에.
언덕인가?
돌 조심하세요, 앞에.
강지님 소음기 가져가야 돼.
아이고, 아이고. 오, 나이스!
안 돼!
어, 어, 나이스.
나이, 나, 나이스, <laughs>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이번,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었으니까 레디, 아, 그, 오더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
저 강지님 혹시 프- 배그 플레이 타임 몇 시간 하셨어요?
저는 천오백 시간 딱 찍었다, 오늘.
나 어떡해. 나 지금 그러면 이거 궁뎅이 앞에서 주름 잡는 격이잖아.
<laughs>
어떡하지? 좀 테스트 당하는 <laughs> 기분인데.
저희 프로팀에 오시려면 테스트를 보셔야 됩니다.
네. 전 배그 한 이백 시간? 일 등 딱 두 번 해봤어요. 솔큐로.
아, 근데 저희 프로팀에는 지금 이백 시간을 넘게 해도 총알 네 발, 여섯 발도 못 쏘고 죽으시는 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새로운 전력이 좀 필요해요, 제가 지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네.
후, 이번엔 진짜 멋진 모습. 아, 근데 약간 제가 배그 할 때마다 실속 배그가 돼가지고 십 분에 세 판 하고, 그래서 저 맨날 배그 할 때마다 창문 깨면 천 원, 땅 밟으면은 천 원.
와, 창문 깰 때마다 천 원이면 그거 진짜 제가 <laughs> 돈 많이 벌어드릴 수 있는데.
<laughs> 그리고 예전에 제가 받았던 게 붕대, 붕대 주워 먹으면은 막 몇천 원 해가지고 붕대만 칠십 개 모았어요, 저.
같이. <laughs> 기적같이 저기 팀이 두 팀이 적이었네요. 사람 왔어요? 네, 뒤에 있어요.
와, 안 돼, 나 기절했다. 아, 여기 나무 뒤에도 있는데 피.
안 돼, 안 돼.
저는
아니, 발소리 들었는데.
우와, 이럴 수가.
제가 이제, 제가 이제 가, 갈 곳을 정해서 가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부탁해. 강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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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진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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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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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드릴 선물, 드릴 선물이 있어요. 드릴 선물이. 이거는 꼭 강진님한테 어울리는 선물.
어, 뭐야, 뭐야. 어, 무서워.
이거 제가 급하게 파크로도 해가지고 갖고 온 육 배율.
아!
<laughs> 아까 육 배율 잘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챙겨왔어요.
혹시, 감사합니다. 혹시,
오케이. 다시 선물 구하러 가야지. <laughs> 저 근데 약간 이런 가방에 자주 그래봐가지고 괜찮아요? 음.
아니, 나는 가방이라 생각한 적 없는데, 삐부님이 약간 그렇게 <laughs> 행동을 해주고 계세요, 지금.
네. <laughs> 아, 스, 음.
갑자기 막 뭘 갖다 주시고, 약간, 장래희망이 가방이 아니셨나.
<laughs> 아, 스스로 가방이 되길 원하는.
<laughs> 네. 네, 맞아요.
아, 근데 약간 그 뭐랄까, 총 잡고 막 누구 쏘고 그런 것보다 가방이 편해가지고 배그할 때.
그쵸, 그건 맞죠.
아, 맞아요.
나만의 작은 가방. <laughs> 그, 아니요, 저, 아니, 아니요. 다들 막 불쌍하다 그러시는데 저는 이게 행복하기 때문에 저를 너무 동정하지 말아주실래요? 전 이게 좋아요.
<laughs>
내가 선택하고 자초한 일이야.
내가 선택하고 자처한 일이야.
저 롤에서요? 아니요, 저 모르가나예요.
차 와요. 차 와요, 차. 치, 치, 발소리 내지 마봐요. 이 새끼 여기서 차 세우지? 왔다. 저 뒤쪽에 있어요? 그 뒤쪽 창문으로 한번 봐주실래요?
잡았어요!
나이스. 가, 왔어요.
아, 보이긴 보이는데, 거기 맞아요. 강진님 앞에 쪽 조심하세요. 아예 가이, 한 대도 못 때렸다. 제가 어그로 끄는 중.
잡았다.
오, 나이스! 아, 나이스!
나이스. 이 친구 그거 있어요. 삼렙 가방.
근데, 야, 근데 약간 먹으라, 먹으라고 하셨는데, 왜 이렇게 다 사라지죠, 이거? 뭐지? 버그인가?
아, 그, 그 친구 죽였어요? 아, 그 친구 털었어요?
잠깐만. 이거 주변 사격 보는 중.
아, 좋아요.
예. 예.
쟨가?
어, 한 대 때렸는데.
오, 야, 뭐야. 쟤 왜 이렇게 잘 쏴?
너무 잘 쏜다. 그쵸? 여기만 보고 있어서 그런가? 저요? 오케이, 오케이.
뚝배기 좀 찾아서 여행을 떠나요.
그럼 주변. 오케이. 뭐지? 왜 이렇게.
어, 어디 가세요?
저요? 아, 여기 파밍하려고 했는데.
<laughs> 어, 여기 뚝배기 있다.
아이템도.
가시면 안 돼요. 가시면 안 돼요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집에 다시 돌아갈게요. 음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수류탄 날라왔다. 으악.
이 전쟁을 끝낸 뒤.
세 명 남았지? 하, 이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?
나이스. 어, 뭐야. 일 대일이, 일 대일 대일이네? 저기 있다. 왼쪽에 차디.
네, 봤어.
아, 나이스! 오, 홀레, 홀레. 나이스, 나이스. 멋져, 멋져. 치킨, 치킨. <laughs> 와, 이거 먹었어. 멋져. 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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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.
시맨.
부끄럽게.
<laughs> 강지, 강지. 아, 근데 진짜 잘했어. 맞아. 개 잘해. 역시, 역시 미쳤다고.
와, 잘했다.
강지, 강지, 강지.